안녕하십니까, 롯데마니아입니다. 2023년 7월 27일 목요일 롯데 대 두산 서울 잠실구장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롯데는 반즈가 오늘 선발 출격을 했는데 오늘 반즈가 7이닝 1실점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를 기록하면서 시즌 7승을 달성을 했습니다. 오늘은 반즈가 좋은 피칭을 해줬습니다. 오늘은 어찌됐든 뭐 반즈 여러분들도 뭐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반즈 컨디션 파악하는 거는 어찌됐든 뭐 우타자 상대 몸쪽 떨어지는 슬라이더, 좌타자 상대는 몸쪽 흘러가는 슬라이더, 안 그러면 슬라이더 코너로 돼가지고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오는 거, 이런 걸 보시면 그날 반즈가 오늘 컨디션이 좋다 안 좋다 파악이 될 겁니다. 오늘은 우타자 상대 떨어지는 슬라이더, 그 다음에 꽉 차게 들어가는 직구, 막 이게 제구도 잘 돼주면 잘 하면서 오늘 삼진도 7개 잡았습니다. 삼진 7개 잡으면서 오늘 7이닝을 소화해 줬는데 반즈는 하여튼 뭐 퐁당퐁당 이래가지고 어찌됐든 뭐 오늘은 반즈 잘 던져줬습니다. 하여튼 뭐 반즈가 뭐 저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올 시즌 끝나면 반즈도 교체해야 된다고 이야기는 드렸는데 하여튼 뭐 모르겠습니다. 구단에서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반즈 뭐 시즌 마무리될 때까지 뭐 오늘 같이만 던져주면 정말 좋을 건데 하여튼 뭐 반즈 오늘 7승 축하드리고 하여튼 오늘 던진다고 고생 많았습니다. 하여튼 오늘 이제 광주로 이동하는데 버스에서 푹 쉬기를 바랍니다. 오늘 던진다고 고생했습니다. 오늘은 롯데가 9대1로 오늘 대승을 했습니다. 9대1로 승리를 하면서 경기가 마무리됐는데 오늘은 뭐 그렇게 작전 낼 게 그렇게 많이 없었습니다. 어찌됐든 뭐 2회 초에 5득점을 하면서 뭐 안치홍이가 역전 2타점 우전 안타 때린 것도 뭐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 뒤에 전준우가 좌월 3런 홈런 때리면서 승기를 잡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전준우가 오늘 그 뒤로는 병살타 2개가 나왔는데 어찌됐든 뭐 3런 홈런으로 다 만가이가 됐습니다. 어찌됐든 뭐 병살타 그거는 3런 홈런으로 다 묻혔습니다. 하여튼 뭐 오늘은 뭐 롯데는 뭐 투수는 뭐 실투수들은 다 쉬었습니다. 오늘 뭐 최이준이 반즈가 7이닝 던지고 내려가고 최이준이 1이닝, 심재민이가 1이닝 던지면서 경기가 마무리됐는데 뭐 오늘도 뭐 김민석, 윤동희 뭐 다 잘해줬습니다. 다 잘해주면서 오늘 그래 지명타자로 오늘 이정훈이가 지명타자로 5번에 출전했는데 오늘 2안타를 때려주면서 4타수 2안타 볼넷 1개, 3타수 2안타 볼넷 1개. 하여튼 뭐 잘해줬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아까 중계는 7회부터 했지만 이정훈이 2회에 저쪽에 저 선두 타자로 아예 1사에 나와가지고 저 우월 2루타를 때렸는데 3루 오다가 죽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3루 주루 코치가 파악을 빨리 해가지고 멈춰야 됩니다. 멈추게 해야죠. 원래 3루로 가는 거 2루 밟고 3루 가는 거는 원래 타자들이 웬만하면 3루 주루 코치를 보거든요. 주루 코치를 보는데 하여튼 뭐 아마 돌렸을 겁니다. 돌려놓으니까 이정훈이가 2루 밟고 3루로 갔는데 보통 그때 다이빙 캐치를 하다가 정수근을 뒤로 빠뜨렸는데 어느 정도 다리가 빠른 선수면 뭐 3루에 살 수는 있겠지만 이정훈 다리가 느리지 않습니까? 근데 굳이 3루로 돌리다가 여유있게 아웃이 됐습니다. 여유있게 아웃 됐는데 참 롯데는 하여튼 주루 코치도 그렇고 전준호도 그렇고 참 밥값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봤을 때는 정말로 참 좀 잘해줘야 되는데 참 결국 이게 나는 이래서 불안했는데 그래도 3회 초에 롯데가 5득점을 하면서 롯데가 승기를 잡았습니다. 하여튼 오늘 롯데가 이기면서 이제 두산 주중 3연전 2승 1패 위닝 시리즈로 마무리가 됐고, 오늘 KT가 지면서 롯데가 다시 5위로 올라갔습니다. 5위로 올라가면서 내일은 롯데는 이제 광주로 지금 이동하고 있을 겁니다. 광주로 이동하면서 내일 광주에서 기아하고 주말 3연전을 펼치는데, 롯데는 박세웅이고 저쪽에 저 누구고 기아는 이의리가 나오더라고. 이의리가 모아이면 돕니다. 이의리는 제구될 때는 상당히 좋아. 제구 안 되면 지금 전체 KBO 투수 중에서 볼넷 1위거든요. 그만 제구가 안 된다는 소리입니다. 될 때는 또 잘 되는데 안 될 때가 많죠. 하여튼 뭐 내일도 제구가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제구 안 되면서 롯데가 이길 수 있게 좀 이의리가 롯데를 좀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광주로 이동해가지고 주말 뭐 매일 제가 말씀드린 위닝 시리즈로 마무리하면 좋은데 그래도 한 sweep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하여튼 내일 롯데가 잘해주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경기 분석이 매일 남기는 윤학길 선수 등번호 29번, 임세혁 선수 등번호 20번 꼭 영구 결번 시켜주십시오. 윤학길 선수 하면 매일 말씀드리지만 백완투입니다. 백완투. 백완투 정말 전무후무한, 전무후무한 뜻이 알죠? 아무도 없다는 뜻입니다. 윤학길 혼자밖에 없습니다. 전무후무한 대기록 백완투. KBO에서 유일하게 윤학길 혼자밖에 없습니다. 왜 그런 선수가 가소평가되는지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가소평가가 되는지. 40인 레전드에도 윤학길이 못 들어가거든요. 참 이해가 안 갑니다. 그러니까 집 안에서 홀대를 하니까 바깥에서도 홀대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동원 투수는 들어가잖아요. 사실 레전드에. 왜 윤학길 선수가 왜 못 들어가냐, 나는 참 납득이 안 가고. 집에서 대우를 잘해줘야지 밖에서도 길을 펴면서 대우를 잘 받을 건데, 집에서 막 완전 뭐라 해야 됩니까? 뭐 거지 취급을 하니까 밖에 나가도 거지 취급을 하는 겁니다. 제발 윤학길 선수 빨리 영구 결번해가지고 빨리 매스컴에서 좀 띄워줘야 되는데, 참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최동원 선수의 한 3분의 1만 매스컴에서 터트려줬어도 벌써 윤학길 선수는 영구 결번 됐을 겁니다. 진짜로. 하여튼 빠른 시일 내주고, 그리고 임수혁 선수 등번호 20번은 성적으로 해달라는 게 예우 차원에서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10년 동안 경기하다 쓰러지고 10년 동안 내산 상태에서 병원에 입원해 있다 돌아가셨는데 예우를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얼마나 여러분들이 임수혁 선수 가족이다 생각해 보세요. 열이 받는지 안 받는지 상당히 받을 겁니다. 원래 보통 사람들이 있다는 거 정말 간사하거든요. 자기 일이 아닌 거는 그런 별 신경 안 쓰는, 뭐 자기 일이 아닌 거는 원래 신경 잘 안 쓰지만 그래도 우리가 아닌 건 아니라고 해줘야지. 뭐 그렇다고 뭐 임수혁 선수 대신 나서라는 말은 아니고, 그래도 우리가 뭐 이야기할 때는 아, 당연히 해줘야지 이런 이야기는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맞잖아요. 정말 안타깝습니다. 하여튼 뭐 제가 윤학길 임수혁 선수는 해줄 때까지 경기 분석 계속 남길 거니까 롯데구단에서는 빠른 시일 내에 롯데 임수혁 선수, 윤학길 임수혁 선수 영구 결번 시켜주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여튼 뭐 해줄 때까지 계속 경기 분석에 남겨놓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롯데 대 두산 서울 잠실구장 경기 롯데가 두산한테 9대1로 대승하면서 2승 1패 위닝 시리즈로 주중 경기 마무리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